오늘을 선물하다. 왠지 그런 날 있잖아요. 술 한잔 하고 싶은 날. 내 맘속 모든 걸 털어놓고 나 이런 사람이었어. 나 이런 날이었어 라고 하소연하고 싶은 날이요. 사랑하는 사람이 오늘 어땠냐며 힘들었을 거라며 넓은 어깨를 빌려주는 그런 날이요. 삶의 무게가 느껴지는 하루의 끝에서 그 피로 우리가 풀어주겠다. 친구들이 기어코 불러내는 날이요. 왠지 모르게 기대되고 재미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그런 날이요. 있잖아요. 전 그런 날이 늘 오늘이었으면 해요. 당신도 즐겁고 나도 즐거운 웃음이 가득한 그런 날. 왠지 그런 날 있잖아요. 오늘이 그런 날이에요. 하루를 마무리할 무렵 왠지 모르게 누군가에게 위로받고 싶은 날이 있다. 고단했던 일과를 끝내고 옛 친구를 만나 추억을 안주 삼아 한 잔 기울이고 싶은 날. 굳이 힘든 이야기를 꺼내지 않아도 깊은 위로가 되는 그런 날. 맑은 하늘이 보랏빛으로 물들 때면 누구든 불러내 즐거워지고 싶은 날이 있다. 멍하니 보낸 하루가 아쉬워 북적대는 입맛 속에서 내 사람들과 한 잔 기울이고 싶은 날. 행복이 넘치는 그런 시간. 옛 추억을 곱씹으며 즐겁게 마시는 술자리는 늘 내 가슴을 뛰게 한다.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지쳤던 내 심신을 위로하는 그 자리는 내 안에 아프게 박혔던 먼지들을 깨끗이 씻어, 씻어버린다. 나의 유쾌한 친구들이, 나의 사랑스러운 연인이, 나의 소중한 가족이 그렇게 내 아픔을 씻어내준다.
그래, 왠지 그런 날, 그런 날이 늘 오늘 같았으면. 어떤 하루였든 그 하루의 끝에는 당신도 즐겁고 나도 즐거운 그런 날. 그렇게 당신도 하루의 끝이 행복했으면 좋겠다.